때문에 어, 추운 날은 좀 집에서 쉬지.
장애인은 남의 투쟁에 느닷없이 끼어든 불청객이 아닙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은갈치를 입고 와가지고 누가 보면 정형돈인 줄 알겠어요.
장애인 활동가들은 처음부터 이 투쟁을 이끄는 구성원 중 하나였습니다.
음. 아, 아, 근데 사람 보소 이거.
장애인도 시민이라는 당연한 사실을 우리는 아직도 외치고 있습니다. 우리는 언제까지 보이지 않는 곳에 강제로 틀어박히고 존재가 지워져야 합니까?
뭐야? 자, 열 뭐야? 아, 뭐야?
우리는 언제까지 남의 밀리며 보이지 않는 우리의 신세를 하염없이 기다려야
끝이 안 보여. 아니 끝이 안 보여. 끝이 안 보여. 어? 아니 내가 봤을 때는 지금 여기서 한 집회 중에 역대급 인원인 것 같은데?
지금 이 순간을 함께 살아가고 있는 동료 시민 여러분, 저 역시 윤석열의 탄핵을 간절히 바랍니다.
음.
하지만 탄핵은 법률주의지 결코 종착지가 아닙니다.
이게 어, 헌재 쪽으로 이어지는 게 아니라 이게 이쪽, 이게 어디 쪽이라고 해야 되지?
우리는 탄핵 이후에도 여성, 장애인, 퀴어, 노동자, 소수자들은 언제, 언제나 어디에나 존재한다는 사실을 망각해서는 안 되며 끝까지 연대해야 합니다.
어, 헌재 반대쪽, 예, 그쪽으로 이게 이어지는 무대 자체가 그래서.
여러분, 우리 함께 외칩시다.
근데 제가 봤을 때 이 인원이면은 충분히, 만약에 헌재 쪽으로 뻗었으면 헌재 쪽까지 충분히 갈 수 있을 정도의 인원이에요.
모든 존재가 지워지지 않는 민주주의 사회를 위하여 투쟁!
진짜로. 음.
감사합니다.
여기가 끝이에요. 여기가. 지금 눈앞에 보이는 여기가 끝인데, 어, 나 여기까지 걸어온 거 처음이에요. 집회하면서. 어. 나 집회하면서 여기까지 걸어와 본 거 처음이에요. 예. 근데 지금 이거보다 인원이 더 많은데 어쨌든 여기까지밖에 이제 자리 허용이 안 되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끝으로 막아놓은 것 같은데,
네, 촛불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여기서 한 오십 킬로미터 떨어진 파주 민통선 마을에서 온 저 개하 주인장입니다.
어.
게스트하우스 주인장 윤서련이라고 합니다.
개하! 개하!
그 여러분들 아마 십이월 삼일 저랑 똑같이 많이 놀라셨을 겁니다. 저도 그날 놀라움과 공포의 밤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은 유튜브 보고 계실 때, 여의도 상황을 보실 때, 저는 대문을 열고 밖으로 나가서 혹시 탱크가 이동하는지, 혹시 대포 소리가 들리는지, 헬기가 이동하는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밤을 새웠습니다.
왔다 갔다.
그리고 나서 계엄이 수습되고 나오는 뉴스들 중에 윤석열은 대북 전단과 그리고 평양 무인기로 끊임없이 북한에다가 전쟁을 도발하는 시도했었다는 뉴스를 듣고 나니까 너무 어이가 없었습니다.
음. 아우. 전국 각지에서 그냥 이제 진짜로 이제 한 걸음 남았습니다. 한 걸음. 예. 이분들도 엄청 뿌듯하실 거야. 어?
수십만 명, 접경 지역은 여러분 여기에서 아주 가깝습니다.
내가, 내가 이렇게 행동함으로써 우리나라가 바뀌고 있다. <laughs>
파주시민, 고양시민, 김포시민, 연천주민 등 수십만의 주민들의 목숨을 담보로 한 국지전 전쟁 도발을 시도, 시도했다고 하는 것은 이미 윤석열은 국가 원수가 아니라 매국 역적 패륜 도당이었습니다.
우리나라가 바뀌고 있다는 거, 어? 내가 이렇게 목소리 내므로써, 어? 이 우리나라가 점점 더 바뀌고 있다는 거를, 어, 몸소 이게 체험함으로써 이분들이 얼마나, 어, 얼마나 진짜 뿌듯하고 이제 진짜 예, 한 발자국 남았습니다. 한 발자국.
여러분, 십이월 십사일 여의도에서 탄핵소추가 가결된 이후로 여러분의 일상이 편안해지셨습니까?
아니요, 아직 한 발 더 남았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파주를 비롯한 접경 지역엔 바뀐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여전히 북한을 자극하는 대북 스피커와 남한, 남한의 주민들에게 어려움을 주는 대남 스피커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주민들은 대북 확성기 중단 국회 결의와 남북관계 발전에 관한 법률 개정을 신속히 추진해서 대북 전단 살포와 대북 확성기를 중지하는 법안을 마련해 달라고 국회 청원에 들어갔습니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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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이제 그 뭐야, 어, 남태령 이야기 그만하세요, 형님. 예. 음, 저희는 뭐
다음 주 월요일부터 본청원이 시작됩니다.
남태령이 아니라 광화문으로 왔으니까, 음,
촛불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를 호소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 이제는 촛불 시민과 함께 더불어 어, 응원봉, 응원봉인가?
여러분, 반갑습니다.
탄핵봉? 탄핵봉. 어,
이십구일째 경북 구미에 있는 한국오프티칼 하이테크에서 고공농성 중인 노동자입니다.
어, 저기는 이제 예, 선택받는 분들이 올라가셔야죠.
저는 십이 년을 여기에서 일했습니다.
저희는 이제 뒤에서 욕하면서 열심히 쓰레기들 청소하고, 아, 눈 오네.
그러나 하루아침에 폐업하고 먹튀한 일본 기업 니토덴코에 맞서 일자리를 되찾기 위해 불탄 공장 위에 올랐습니다.
어, 쓰레기들 청소하면서 열심히 어, 하고.
십이월 삼일 계엄령이 선포되었을 때 저희는 고공에서 추위가 아닌 공포에 떨어야 했습니다. 날벼락 같은 윤석열의 계엄령 선포는 너무나 무섭고 두려웠습니다.
어, 예, 맞아요. 진짜 다 보면은 다 이공삼공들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곧 끌려내려갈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으로 밤을 새웠습니다.
거의, 거의 구십 퍼센트가 그 이공삼공.
한국옵티칼은 일본 기업 니토덴코가 오십 년간 토지를 무상으로 돌려받고 지은 공장입니다.
그러니까 마치 약간 그 콘서트에 오는 것 같은 그런 느낌? 그렇게 생각하고 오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요.
법인세와 원재료 수입 관세 면제 등 각종 특혜를 누렸습니다.
저거 봐, 저 빤스 새끼들은 저 막, 어, 막 소리 지르고, 어, 막 이상한 그, 어, 그지 같은 노래 틀고, 어, 막 가래 끓는 소리 나고 그러는데, 어, 얼마나 청아합니까?
많은 외국인 투자 기업들이 그렇듯 니토덴코는 해마다 수백억의 흑자를 보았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이 년 공장에 불이 나자 천삼백억이나 되는 보험금을 챙긴 채 한 달 만에 문자로 청산을 통보하고 노동자들을 모두 내쫓았습니다.
어, 얼마나 청아하고, 이 얼마나 평화롭고, 어, 전국 당근, 뭐? 저 뭐 당근 인원? 어, 별의 별, 예, 깃발이 다 있네요. 예.
한국옵티칼에서 생산하던 물량은 니토덴코의 또 다른 자회사인 평택 공장으로 모두 빼돌렸습니다.
진짜로. 아, 전국 당근연합. 어, 당근연합이구나.
그곳에서는 서른 명의 신규 채용까지 했습니다. 그러나 한국 옵티칼에서 일한 노동자 일곱 명은 고용승계를 거부하고 있습니다.
저 당근에서 저 높은 온도거든요. 어, 저 온도 높거든요, 당근.
벌써 이 년입니다. 제가 만든 엘시디 편광 필름은 엘지 디스플레이를 거쳐 애플에 납품됐습니다.
여러분들이 쓰시는 아이폰에는 저와 제 동료들의 땀과 눈물이 담겨 있습니다.
아, 뭐야. 아, 버퍼 걸리지 마. 아, 싫어. 버퍼 걸리지 마. 지선이 형님, 예, 어서오세요.
니토덴코는 우리를 내쫓고 위로금을 받으려면 일본말로 반성문을 쓰라며 우리를 모욕했습니다.
키키 형님도 여기 근처세요? 집회 참여하시는 거예요, 형님? 아유, 멋지십니다, 우리 형님.
더 기가 막힌 건 정부였습니다.
멋진 형님. 감사합니다.
외투기업의 먹튀로 일자리를 빼앗긴 우리들의 고통에 공감하기보다는 공권력으로 위협을 했습니다.
아우, 손 시려.
정부가 이럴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몇 시까지 하는 건지는 모르겠어요. 예.
저희들은 지난 이 년 평범한 일상을 빼앗긴 채 전쟁 같은 하루하루를 살았습니다.
뭐 한 두 시간 정도 하지 않을까요? 몇 시까지 하는 건지는 정확하게 모르겠네요. 예.
저희처럼 외국인 투자기업의 먹튀로 일자리를 빼앗긴 것이 오늘, 어제 오늘의 일은 아닙니다.
빤스 한 잔 화장실 갔어요. 예.
사십 년 동안 지속됐습니다. 스미다전자, 한국후코쿠, 한국산양, 한국와이퍼, 한국옵티칼까지 수많은 노동자들의 일자리와 생존을 빼앗겼습니다.
에? 아, 노래 안 틀어주나? 나 노래 듣고 싶은데. 신나고 싶은데. 신나고 싶은데, 나.
더는 이런 악순환이 반복되어서는 안 됩니다.
아, 물론 뭐 연설도 필요하지만 날씨도 추운데
앞으로 외국인 투자기업에서 일할 수많은 시민들을 위해서라도 저희는 이 싸움을 포기할 수가 없습니다.
신나고 싶은데.
저희는
그러니까 해외에서 온 편지 같은 느낌인가?
곧 니토덴코를 잡으러 일본으로 갑니다. 먹튀와 집단 해고라는 악순환에, 악순환을 끊고 싶습니다. 응원해 주십시오. 기업도 정부도 우리를 팽개쳤지만 반드시 일자리를 되찾겠습니다.